네, 안녕하세요. 원원입니다. 올해도 절세계좌 3,800만원 한도를 다 채웠습니다. 연금은 이미 올 중반에 말씀드렸죠. 1,800만원 다 채웠고요. ISA도 이번 주에 2천만원을 다 채워서 이제 납입 가능 한도가 0원으로 되었습니다. 그리고 특히 ISA는 3년 만기가 기본인데 그 6천만 원 납입까지 마무리가 되었고요. 그리하여 지금 6천만 원을 납입해서 현재 수익은 약 2,300만 원 정도 37%의 수익률을 보이고 있습니다. ISA는 특히 내년 6월이 만기여서요. 그 시점이 되었을 때는 더 수익이 늘어나지 않을까 싶고요. 그래서 제가 왜 이렇게 절세 계좌를 이용해 투자를 하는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 거고요. 이거에 관련된 영상을 몇 편 이렇게 만들었는데 각 영상마다 댓글 그런 질문들 위주로 헷갈려 하실 만한 부분들에 대해서 좀 더 구체적으로 설명하는 시간을 또 갖고, 그리고 또 자주 나오는 질문들에 대해 막판에 또 짧게 짧게 빠르게 답변하는 식으로 영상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미 다 아시는 분들이 계셔도 그래도 한번 자기 아는 것을 점검해보는 시간을 가져도 좋을 것 같아요. 그럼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립니다. 네, 그럼 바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절세계좌의 종류입니다. 절세계좌의 종류로는 크게 연금저축펀드, 흔히 저희가 연저, 연저펀이라고 부르죠. 그리고 IRP 퇴직연금, 그리고 ISA 개인종합자산관리계좌, 이렇게 총 3세트가 절세계좌로 불려지고 있습니다. 특히 여기 연금저축펀드와 그리고 IRP는 연금계좌라고 불리고요. 그래서 크게 두 종류, 연금계좌, ISA 합쳐서 절세계좌, 이런 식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계좌에는 세금 혜택이 있는데요. 이게 혜택이다 보니 한도도 존재를 합니다. 그래서 연금 계좌에는 연 1,800만 원 한도가 설정이 되어 있고요. ISA는 연 2천만 원 한도가 설정되어 있습니다. 연금저축 IRP는 이 한도를 공유하는 시스템이고요. 그럼 이제 세금 혜택을 알아보도록 할게요. 우선 연금 계좌를 알아보면 연 900만 원까지 소득에 따라서 세액공제를 받을 수 있습니다. 여기서 소득 기준은 5,500만 원이고요. 세액공제로는 소득이 5,500만 원이 넘으신다 하시면 900만 원에 13.2%, 118만 8천 원, 약 120만 원이죠. 이 부분을 연말정산 시 세금 감면을 받으실 수 있으시고요. 5,500만 원이 안 되신다 하면 900만 원에 16.5%가 되는 금액 148만 5천 원, 즉 약 150만 원을 연말정산 때 세금 감면을 받으실 수 있으십니다. 이렇게 해서 연금 계좌는 연 900만 원까지 이런 소득에 따라서 세액공제, 세금 감면을 받으실 수 있고요. 그래서 이러한 세금 감면은 이 감면 받은 만큼 바로 또 계좌에 재투자를 하면 이 복리 효과를 극대화할 수 있어서 많은 분들이 절세 계좌를 이용해 투자를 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여기서 참고로 연 900만 원까지 세액공제를 받을 수 있는데 연금저축펀드는 600만 원까지가 한도예요. 그래서 900만 원을 채우기 위해 300만 원을 IRP로 활용하는 거고요. 네, 이렇게 해서 첫 번째 혜택인 세액공제 부분을 알아봤고요. 두 번째는 연금계좌를 이렇게 납입하다 보면 만 55세 이후에 연금 개시를 하면 과세 대상 금액에 대해서 5.5% 저율과세 받으실 수 있으십니다. 보통 수익이 직투를 하면 22%고 뭐 국내로 투자하면 15.4%, 여기는 종합과세제죠. 그래서 이러한 세금 구조를 갖고 있는데 5.5% 저율과세를 받을 수 있는 것은 굉장한 또 혜택이라 생각합니다. 연금계좌는 이렇게 해서 총 두 가지의 큰 세금 혜택이 있고요. 그래서 저는 크게 연금저축 계좌 2개, IRP로 매년 계좌 1에는 600만원, 계좌 2는 900만원, IRP는 300만원 해서 1,800만원씩 꾸준히 납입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궁금증이 드실 거예요. 뭐냐면 왜 900만원이 아니고 1,800만원을 납입하냐, 이제 그 이야기를 좀 해보면요. 저희가 알아본 세금 혜택 부분을 좀 되돌아가 봐야 되는데요. 제가 아까 만 55세 이후 5.5% 저율과세를 받을 수 있다고 했잖아요. 이 저율과세 대상이 되는 돈들은 크게 두 가지입니다. 바로 이 두 가지인데요. 세금 혜택을 받은 금액 그리고 수익, 이 두 부분이 저율과세에 해당이 됩니다. 그럼 다시 되돌아와서 제가 매년 600만원, 900만원, 300만원 이렇게 해서 1,800만원을 내고 있는데, 이렇게 계속 운영하다 보면 이 원금만 쌓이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수익이 쌓이겠죠. 그래서 장기적으로 보면 이러한 돈의 구성을 갖고 있을 텐데, 여기서 세금 혜택을 받은 부분은 바로 이 부분이 될 거고요. 연금저축은 600만원 한도로 세금 혜택을 받을 수 있다고 했죠. 그래서 600만원 잡힌 거고, IRP는 그 세금 혜택 900만원에 나머지 300만원 혜택을 받기 위해서 활용을 한다고 했으니까 이 900만원이 세금 혜택을 받은 금액이 될 거고요. 그리고 나머지 저율과세 부분인 수익 대상 금액은 바로 이 부분이 될 겁니다. 그래서 저율과세에 해당되는 부분은 크게 이 노란색이 저율과세 부분이 되는데요. 근데 이게 말이 저율과세지 55세 연금 개시를 한 이후에 출금을 하면 저율과세고, 이전에 뽑으면 16.5%로 과세 대상이 되고요. 그래서 크게는 이러한 부분이 과세 대상이 된다라고 알고 계시면 되실 것 같고요. 그럼 반면에 이렇게 과세 대상이 아닌 금액, 이 900만 원이 짜투리가 남잖아요. 이 부분이 제가 추가로 납입한 금액이 되는데, 이 금액은 아무런 혜택을 받지 않은 저의 추가 납입 금액이 됩니다. 그래서 이 돈이 어떻게 쓰일지는 조금 뒤에 다시 말씀을 드릴게요. 그렇게 해서 크게 연금 계좌의 돈의 구성은 과세 대상 금액, 추후에 55세 이후에 뽑는다고 하면 저율과세가 되는 부분이죠. 그리고 이렇게 파란색 부분인 과세가 되지 않은 비과세 대상 금액이 있습니다. 그래서 좀 유식한 말로 하면 비과세 재원, 뭐 과세 재원 이렇게도 하는데요. 저희는 쉽게 파란색은 비과세 대상이고 노란색은 과세 대상 금액이라고 부르겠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렇게 연금 계좌를 운영하고 있고요. 이제 연금 계좌는 거의 끝나가는데요. 조금만 힘내시면, 왜 번거롭게 이런 식으로 저희가 투자를 하냐, 바로 연금 계좌의 특징 때문에 그래요. 연금 계좌의 특징을 알아보려면 일반 계좌의 특징을 알아봐야 되는데요. 일반 계좌로 주식을 투자하다 보면 제 원금이 있고 수익이 발생하잖아요. 근데 추후에 인출할 이벤트가 발생했다라고 하면 원금과 수익의 일부가 같이 나옵니다. 그래서 여기서 수익이 나온다는 부분이 연금 계좌랑 일반 계좌의 큰 차이가 될 텐데요. 수익이 발생을 한다고 하면 무조건 세금과 연결이 돼 있습니다. 모든 소득에 세금이 발생한다는 조세 원칙이 있잖아요. 그래서 세금이 발생을 하고 수익은 나의 소득으로 또 잡히게 됩니다. 그래서 이러한 부분이 뭐 건보료에도 영향을 줄 수가 있고요. 그래서 이렇게 일반 계좌는 추후에 투자를 하고 돈을 인출할 시 수익이 같이 튀어나오기 때문에 세금이 나오고 내 소득으로도 잡힌다라는 특징이 있고요. 반면에 연금 계좌는 똑같이 주식을 운영하다 보면 원금이 있고 수익이 똑같이 발생을 하겠죠. 근데 똑같이 인출할 이벤트가 발생을 했을 때 이렇게 원금만 튀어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수익은 가장 늦게 나와요. 그래서 만약 내가 900만 원을 원금을 넣고 수익이 100만 원 발생했다 그러면 900만 원을 다 쓸 때까지는 이 100만 원이 안 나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원금만 나왔다고 우리 국세청에서 보고 있기 때문에 원금만 나왔다고 간주가 되어서 세금으로도 내야 될 돈이 없고요. 소득으로도 잡히지 않습니다. 그래서 건보료와 뭐 이런 다양한 세금 문제에 대해서도 자유롭고요. 그리고 나중에 원금을 다 쓰고 나왔을 때 수익 부분이 인출이 되면서 이때 세금이 매겨지고요. 이때 소득도 잡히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런 거를 두고 원금은 제일 먼저 나오고 수익은 가장 늦게 나오기 때문에 세금 납부를 최대한 미룰 수 있는 거잖아요. 이러한 말로 유식하게 저희는 과세 이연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연금 계좌는 이러한 과세 이연 혜택 때문에 세금 납부를 최대한 늦출 수 있고요. 그렇게 함으로써 돈 들어가야 할 곳을 아끼게 된 거니까 그 돈으로 또 추가 투자로 활용할 수 있기 때문에 복리 효과를 극대화할 수 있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연금저축 IRP 그리고 연금저축 계좌 하나를 더 만들어서 이렇게 조금 복잡하다 싶을 정도로 계좌를 운용 중에 있고요. 그래서 900만 원 이 나중에 이 돈이 쌓여서 제가 자유롭게 세금과 이 소득에 그리고 나중에 건보료도 관계없이 인출할 노후 자금, 파이어 자금을 만들기 위해 이런 세 개의 연금 계좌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900만 원은 아무런 혜택을 받지 않았기 때문에 55세 이전에도 출금 가능하고요. 그렇다면 이제 ISA를 한번 보겠습니다. ISA는 좀 빠르게 볼게요. ISA는 연 2천만 원 한도로 3년에서 5년을 납입할 수 있고요. 이렇게 해서 최소 납입기간 3년을 채우게 되면요. 서민형은 400만 원, 일반형은 200만 원 수익에 대해서 비과세 혜택을 받을 수 있고 나머지는 9.9%로 분리과세를 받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뭐 손익통산이라고 해서 종목 A, 종목 B, 종목 C가 있을 때 마이너스 100, 뭐 플러스 200, 마이너스 100 이런 결과가 있을 때 0원으로 퉁쳐준다는 이런 혜택도 있어요. 근데 솔직히 저는 이 ISA를 이런 용도로 투자를 하고 있지 않습니다. 저는 그보다 ISA를 만기 시 연금 계좌로 이전할 수 있어서 이 계좌를 운용 중에 있는데요. 그리고 이전할 때 이전 금액의 10%에 대해 추가 세액공제를 또 받을 수 있습니다. 물론 무제한은 아니고 300만 원 한도예요. 그럼 이제 연금 계좌에 플러스 ISA를 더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연금은 매년 600, 900, 300 해서 1800을 넣고 ISA는 거기에 2000을 더하겠죠. 그래서 연마다 이렇게 600, 900, 300, ISA 2000 해서 3800만 원을 절세 계좌에 넣고 이렇게 계속 운영을 합니다. 3년이 지나면 ISA는 만기가 되겠죠. 그래서 만기될 시점에 2천만 원, 2천만 원, 2천만 원 플러스 수익까지 이러한 형태로 돈이 구성되어 있을 텐데요. 이것을 연금저축 2에 돈을 옮겨서 활용을 하려고 하고 있고요. 그렇게 되면 연금의 비과세 대상 금액이 연 900만 원밖에 안 하던 게 ISA까지 끼어 올라가서 이 저의 비과세, 이 자유로운 금액들을 늘릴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될 수 있는 이유는 ISA는 넘어갈 때 세금을 한번 정산하기 때문인데요. 아까 말한 서민형은 400, 일반형은 200 해서 비과세 혜택을 받고 9.9%로 세금을 정산하게 되니까 아무런 혜택을 받지 않은 순수한 저의 원금이 되고, 이것을 연금저축 2에 넣는다고 하면 순수한 금액이 되어버리니까 비과세 대상 금액으로 쓸 수가 있게 되는 거예요. 다만 올라갈 때 전체 금액의 10%, 300만 원 한도로 세액공제 받을 수 있다고 했죠. 300만 원은 이 과세 대상으로 잡히게 됩니다. 그리고 하나 정보를 드릴게, ISA를 연금저축으로 옮길 때 300만 원은 과세 대상이 되니까 1번으로 옮기고 나머지는 연금저축 2에 옮긴다. 이렇게 해서 돈 관리를 좀 깔끔하게 하겠다라고 계획하신 분들, 그리고 가능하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신데요. 저도 이게 가능한 줄 알았고 이렇게 하려고 했지만 그것은 안 된다고 합니다. ISA는 만기 시 한 계좌로밖에 이전이 안 되고요. 여기서 ISA가 들어가면서 플러스 300만 원은 과세 대상으로 잡히게 돼서 금액이 좀 섞이게 됩니다. 참고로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아무튼 종합적으로 말씀드리면 저는 이렇게 절세 계좌로 주식 투자, 그리고 제 노후, 그리고 제 파이어 자금을 모으는 이유를 말할 때는요, 이렇게 한마디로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제가 말씀드린 일련의 세금 혜택, 이런 과세 이연을 통해서 제 주식 투자 계좌의 복리 효과를 극대화함으로써 제 자산 성장 속도를 극대화시키려고 이렇게 투자를 하고 있고요. 또 많은 분들이 이러한 방식으로 투자를 하고 계시고 또 이러한 과정을 제 유튜브에 남기고 있고요. 그럼 이제 그동안 받은 이 간단간단한 질문들에 대해서 답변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조금 빠르게 진행될 예정이니까요. 집중해서 봐주시면 감사드릴게요. 첫 번째 질문입니다. 한 증권사에서 연금저축 계좌가 2개 개설되나요? 네, 개설됩니다. 저는 한 증권사에서 연금저축 계좌 2개, IRP, 그리고 ISA 전부 사용하고 있고요. 두 번째, 아까 말씀드린 비과세를 계좌 2에 몰 건데 이런 계좌를 따로 지정을 해야 되나요? 그리고 이렇게 투자를 하려면 제가 뭘 해야 할 게 있을까요? 이 부분을 많이 좀 헷갈려 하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저와 같은 식으로 투자를 하면 크게 이런 식으로 구성이 될 텐데요. 증권사나 국세청은 이 연금저축 1이나 연금저축 2는 이게 뭐가 됐든 관심이 없습니다. 증권사나 국세청에서 관심이 있는 거는요, 얘가 연마다 600만 원을 연금저축에 넣었나, 그리고 IRP까지 해서 900만 원이 되나, 이것만 봐요. 이 계좌 자체가 과세 대상, 뭐 비과세 대상 이런 거를 관심을 갖지도 않고 그러한 기능을 제공하지도 않습니다. 그리고 엄밀히 말씀드리면 연금저축 계좌 2는 비과세 대상 계좌가 아닙니다. 비과세 대상 금액을 몰아놓지만 이것에 대해 수익이 생긴 부분은 과세 대상이 되는 거거든요. 근데 우리는 연금저축의 인출 특징 그리고 관리의 편의성 때문에 연금저축 계좌 1, 2를 운영하고 있는 거고요. 그렇기 때문에 따로 뭘 해야 될 것은 전혀 없습니다. 그냥 계좌 만드시고 돈을 한도 지정해서 넣으시기만 하면 돼요. 다만 인출 시에 뭐가 과세이고 뭐가 비과세인지는 알아야 되겠죠. 그래서 인출 시에 아니면 그 전에 비과세 대상 금액을 계좌 2에 몰아서 지정해달라고만 증권사에 가셔서 하시면 되고요. 증권사에 가실 때는 내가 얼마나 세금 혜택을 받았는지 증권사에서 알아야 되기 때문에 인터넷에서 연금보험료 등 소득세액공제 확인서를 띄어 가셔야 되고요. 이거를 떼보면 연마다 내가 얼마 세액공제 받았는지 세금 혜택을 받았는지 다 나옵니다. 다만 여기서 주의해야 될 것은 직전에 세금 혜택 받은 것은 다음에 7월 이후 뽑을 수 있어요. 그래서 예를 들어 내가 올해가 2025년이잖아요. 2026년에 2025년 비과세 금액을 뽑겠습니다 라고 했을 때는 2026년 7월에 이 내용이 이 확인서에 반영이 되어서 출금이 가능합니다. 이 부분만 좀 신경 써서 활용하시면 되실 것 같고요. 그리고 다음 질문, 결정세액이 세액공제 금액보다 작은데 어떻게 해야 되나요? 라고 여쭤보시는 분들도 꽤 계시는데, 뭐 저는 그래도 투자해도 나쁘지 않다. 세금 혜택을 좀 못 받더라도 이 과세 이연 계좌로 활용을 할 수 있고, 이 아까 말씀드린 비과세 대상은 그 55세 이전에도 뽑을 수 있고요. 그리고 과세 대상이라고 하여도 16.5%의 세금만 내면 인출이 가능하거든요. 그래서 그런 계좌로 쓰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있고, 그리고 더해서 세액공제 받지 못한 것은 이월이 가능합니다. 소득세법 59조 3에 따라서 세액공제를 받지 못한 경우 그 금액의 전부 또는 일부를 납입한 연금보험료로 전환해 줄 것을 신청한 경우에는 이월이 가능하다라고 돼 있거든요. 그래서 일단 열심히 내보시고 뭐 다음에 소득이 늘거나 다다음에 소득이 늘었을 때 그 부분에 대해서 또 추가 세액공제를 받을 수 있기 때문에 뭐 세금이 적어도 저는 이 계좌로 투자하는데 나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납입 우선순위는요, 이거 많이들 물어보시는데 사람마다 좀 달라요. 근데 저의 경우에는 연저 1, 600 먼저 채우고요. IRP 300 채우고요. 그 다음 연저 2 채웁니다. 연저 2는 900이겠죠. 그리고 마지막에 ISA를 채웁니다. 왜냐면 ISA를 제일 마음에 안 들어해요. 왜냐면 저는 이 계좌 자체를 연저 2의 비과세 금액을 만들려고 쓰는 거기 때문에 연저 2의 비과세 금액 채우는 게 먼저고 그 다음에 ISA를 채우는 거거든요. 왜 그러냐면 ISA를 3년마다 만기에서 0.9% 세금을 내는 게 너무 아까워요. 그래서 지금 제 기준으로라면 아까 말씀드린 2,300만 원 ISA 수익이 났는데 이 중에 200만 원 비과세 혜택 받으면 2,100만 원이 세금을 내야 할 대상 금액이 되거든요. 여기에 9.9%면 거의 10%죠. 210만 원입니다. 이거를 3년마다 내는 게 너무 아까워요. 그래서 어차피 비과세 금액을 만들려고 이런 투자를 하는 건데 굳이 이런 돈을 내가면서 ISA를 먼저 해야 될 필요가 있을까라는 생각에는 저는 아니고요. 근데 경우에 따라서는 나는 3년 뒤에 목돈이 필요하다, 뭐 5년 뒤에 목돈이 필요하다. 그래서 절세 혜택을 ISA로 9.9% 다른 계좌들보다 낮으니까 이 혜택을 받을 용도로 쓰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ISA를 가장 먼저 투자하는 게 맞겠죠. 다른 계좌들은 약간 세율이 높으니까 이거는 자기 상황에 맞게 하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연금저축 1, 1번, IRP 2번, 연금저축 2, 3번, ISA 4번 이런 순으로 투자를 하고 있어요. 그리고 주식을 사야 연말정산에 반영이 될까요?
라고 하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아닙니다. 아까 말씀드린 연금계좌 3개 있었잖아요. 여기에 돈만 들어가 있으면 이 합계가 국세청에 가기 때문에 세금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연말정산 때 연저 1계좌만 이 세금 반영을 해달라고 해야 되나요? 아까 말씀드렸죠. 국세청과 증권사는 연저 1이든 2이든 관심이 없다. 그냥 합계가 연저가 600이 넘었는지 더해서 IRP가 300이 되었는지 뭐 이런 것만 관심이 있기 때문에 어느 계좌인지 상관이 없습니다. 그냥 입금만 하시고 투자하시면 자동 반영됩니다. 그리고 ISA 신탁형도 연금계좌 이전이 가능한가요? 최근에 어떤 구독자분이 저희 인스타 DM을 보내주셔가지고 신탁형 연금계좌 이전이 되는지에 대해서 저랑 이야기를 해보셨는데요. 신탁형이면 뭐 보험사나 뭐 은행도 있거든요. 근데 연금계좌로 이전이 된다는 것을 저와 같이 DM을 보내면서 확인을 했고 저도 이전이 됐다는 것을 확인받을 수 있었습니다. 저희는 일반적으로 중개형을 투자하지만 신탁형, 일임형 이런 거 있으신 것도 연금계좌 이전을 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네, 오늘은 제가 절세계좌 다 채운 기념으로 절세계좌에 대해서 쭉 한번 정리를 해봤고요. 연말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세액공제 이 900만원 혜택을 받기 위해서는 12월까지 납입을 하셔야 되니까요. 납입 안 하신 분들 납입하셔서 이 120만원 혹은 150만원 세금 감면 받으시고 이 부분을 또 재투자해서 복리 효과를 극대화하는 그런 투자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유익하게 보셨다면 구독 한번 그리고 좋아요, 댓글도 달아주시면 언제든지 소통 가능하니까요. 꼭 한번 부탁드리고요. 네, 그럼 이번 한 주도 너무 고생 많으셨고 오늘도 끝까지 봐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